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혈압 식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나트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고혈압에서 특별히 조심해야 할 소금과 나트륨, 과연 무엇일까요? 소금은 염화나트륨, 즉 나트륨과 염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염소는 짠맛을 내는 역할을 하고 염소는 혼자서 존재할 수 없어 나트륨과 짝을 이루어 존재합니다. 이 중에서 우리에게 질병을 일으키는 성분은 짠맛을 내는 염소가 아니라 나트륨입니다. 소금을 적게 먹거나 짜게 먹지 말자라는 말은 모두 나트륨 섭취를 줄이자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그럼 나트륨의 역할을 살펴볼까요? 나트륨은 우리 인체에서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체액의 산과 알칼리를 조절하며 소화액의 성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내 수분량을 조절하여 삼투압을 유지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소금 섭취를 줄이면 혹시나 결핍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이 간혹 있긴 한데요. 나트륨은 우리가 섭취하는 모든 식품에 함유되어 있으므로 나트륨 결핍 우려는 전혀 없다고 보면 됩니다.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혈액의 전해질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수분 또한 과다 섭취하게 되고 이로 인해 혈액량이 증가됩니다. 혈액량 증가는 혈관 내압을 증가시키며 이는 혈압을 상승시켜 결국 고혈압을 유발하게 됩니다. 소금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는 과잉 섭취 시 여러 가지 질병을 유발시키기 때문인데요. 소금 섭취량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고혈압으로 인한 뇌졸중, 관상동맥질환, 심부전, 망막병증, 말초혈관 질환, 만성 콩팥 질환 등의 질병 발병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나트륨과 고혈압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식생활 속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자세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